네, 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남산타워 영상을 찍는데요. 남산타워 색깔이 지금 보시 카메라로는 잘 안 보이는데 지금 노란색 빛이 카메라로는 보이는데요. 그 위에 보시면은 지금 깜빡깜빡 거리면서 색깔이 막 바뀌잖아요. 지금 뭔가 좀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그죠? 깜빡깜빡거리면서 남산타워가 조금 새 단장을 한 것 같네요. 원래 그랬었는데 제가 눈치를 못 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 오늘 처음 봤습니다. 그렇게 색깔이 계속 변화가 있, 변화가 되고 있어요. 어, 그리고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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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좀 특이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서 찍었고요. 보시면 여기에는 세종호텔, 여기에는 항상 정리해고 당해가지고 계신 분들, 이렇게 그 데모 하시는 분들이 항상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럼 또 오늘 또 신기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기분 좋게, 나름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나름 기분이 좋아요. 그럼 또 다음 영상까지 또 안녕.